예비역 병장들하고 대화를 하셨더라고요.
네네.
대화를 하시면서
면제될 수 있거나 뭐 방위로 갈 수 있어도 막 굳이 자원해서 가는 사람들도 많았고, 그리고 특히 뭐 대기업 같은 데는 군 경험을 안 해본 놈이 어떻게 대기업 와서 일을 하냐 이래가지고.
윤 후보님 이제 부동시라는 그 문제로 병역 면제를 받으셨어요. 근데 그 옛날에 병역 면제 받으실 때 이야기를 이렇게 하시면 그 당시에는 면제되거나 방위로 갈 수 있어도 막 지원해가 가는 거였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윤 후보님은 왜 자원 안 하셨습니까?
아니, 저는 부동시라서 그냥 못 간 거고요.
아니요, 아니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못 가도 자원을 했다고 젊은이들 앞에서 이야기를 하셨잖아요.
그리고 아니, 그 당시에는 병역 자원이 굉장히 많아서
예. 하여튼 자원은 할 생각은 없었다. 그렇게 받아들이겠습니다.
뭐 그렇게.